퇴근 후 붐비는 거리. 골목을 조금만 들어가면 시간이 멈춘 듯. 천천히 그리고 느리게. 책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 문학의 향기를 피우고 사람 냄새로 가득한 이곳. 서울 야사 일곱 번째 이야기는 문학으로 소통하고 힐링하는 문학다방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이대 골목의 한 카페. 겉으로 보기엔 그냥 별다를 것 없는 평범한 가게인데 저녁 7시가 되자 사람들이 하나 둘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대학가 카페라고 하기엔 연령대가 좀 있어 보이는 분들인데 특히 이 여성분은 두 손 가득 장을 봐왔습니다. 오늘 이 카페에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 다과주분이에요. 지금 오늘 행사 오시는 분들 아마 식사를 못 하시고 오실 분들이 많아서요. 그냥 간단하게.
행사 있을 때 미리 오셔가지고 준비를 다 하세요.
네. 아, 예, 같이, 예, 제가 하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거의 담당해서 하고 있어요. 커피 하지 말고 큰 데다가 해.
2013년에 문을 연 문학다방. 송성경 씨는 협동조합 형태로 운영되는 문학다방의 조합원입니다. 행사가 있을 때 조합원들은 각자 역할을 분담해 움직이고 있는데요.
너무 타이트하다. 샷이.
밖에서는 오늘 행사를 알리는 입간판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 정도. 인물들 딱 다 걸치게.
정성스럽게 쓰고 빠진 게 없나 다시 한번 살핍니다.
그래, 한 애들이 그래요. 휴먼이라 이해해.
아하, 단어 하나를 빼먹은 모양입니다. 고치고 보니 이젠 꽤 만족스럽습니다.
휴먼 라이브러리. 단어가 좀 생소한데 오늘 열리는 행사가 더 궁금해집니다.
우리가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듯이 휴먼 북이라 해서 이제 사람을 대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생각과 내용 이런 것들을 일방적인 설교용 강의가 아니고 생각을 같이 대화하면서 나누는 그런 아주 소규모 그런 자리입니다.
행사 시간이 다가올수록 조합원의 손길은 바빠집니다. 현수막이 잘 보이게 고쳐다는 이분, 협동조합의 김보경 이사장입니다.
이게 업종님 이거 직접 아니 뭐 솔선수범이라기보다도 뭐 인생은 늘 노가다니까 이 노가다는 뭐 늘 있는 거라.
어이, 솔선수를 범해야죠. 원래 우리
그 다리가 길어야 돼 사람은.
아, 참. 또 간만에 뭐 하나 했다. 아, 진짜.
<laughs> 딱 봐도 위트가 넘치는 분입니다. 특정한 주인 없이 조합원 모두가 주인인 문학다방 협동조합. 그래서 조합원들은 일꾼을 자처합니다. 문학낭독 모임 회원들이 협동조합을 만들어 운영하는 이 가게에선 가볍게 차를 마시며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이렇게 문학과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행사가 열리곤 하는데요. 요일별, 시간별 낭독 모임부터 오늘처럼 특별한 강의까지 한 달 스케줄이 꽉 찬 이곳은 문학다방 봄봄입니다. 감사합니다.